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2016년 3월 학평 가형 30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30번 문항을 풀 때는 여러분들이 조건 자체 좀 잘 해석하는 게 일단 문제의 시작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제부터 한번 천천히 읽어 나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fx라는 함수는 이렇게 지금 다항함수 곱하기 이제 지수함수의 형태로 되어 있고 굉장히 많이 나오는 유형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수에는 지금 1차식의 형태, 그다음에 2차 다항식이 곱해져 있는 이런 형태라는 거 좀 기억해 두시고 A값 자체 이제 무조건 이제 음수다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랬을 때 이 부등식을 지금 잘 보면은 fx가 어떤 t보다 크거나 같다를 만족하는 요런 부등식이 있는데 t값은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된대요. 근데 그거를 만족하는 x의 최대값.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결국에는 얘가 이제 항상 fx가 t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그때 이제 x의 최대값을 우리가 걔를 이제 gt다라고 정의를 하겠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t값에 따라서 이 부등식을 항상 만족시키는 그런 x들 자체는 달라질 거예요. x의 최대값 자체는. 그래서 얘를 이제 우리가 함수로 설정을 하겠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랬을 때 뭐 gt라는 것은요. t는 2제곱분의 16에서만 지금 불연속이 되겠다. 그랬을 때 100의 2제곱을 구해봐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이 문제에서 가장 이제 포인트가 되는 것은 이 부등식을 어떻게 해석해 나갈 것인지, 그리고 불연속이 이렇게 요점에서만 불연속이 발생된다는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가 가장 큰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 fx라는 함수 자체가 a가 지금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fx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아야 될 것 같아. 그쵸? 일단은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뭐가 되겠다? 이 fx의 개형 자체를 좀 파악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봐야지만 이런 이제 부등식을 해석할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fx의 개형을 우리가 이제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fx 개형 그리고 싶었으면은 얘를 이제 뭐를 해주다? 얘를 미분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e의 ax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해주면은 a가 떨어지고 e의 ax 제곱 이렇게 이제 많겠죠. 그쵸? 그러면 얘가 지금 우리가 뭐 되는 거 찾고 싶은 거니까 0 되는 거 찾고 싶은 거니까 얘 뭘로 묶을까요? 얘는 지금 x하고 e의 ax 하나씩 가지고 있고 여기 2 하나 남고 여기는 x 하나 남을 거니까 얘가 지금 0 만드는 그런 x값을 찾아주면 됩니다. 그럼 x는 0이거나 또는 x가 얼마가 돼요? x는 지금 마이너스, 여기 지금 ax가 지금 남아야 되는 거죠. Ax. 네, 그래서 얘는 지금 마이너스 a분의 2가 되겠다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근데 a 값은 어차피 지금 음수기 때문에 요 값 자체는 지금 무슨 값이구나? 얘가 음수, 음수 돼서 양수가 되겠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 이제 형태를 보면요. 우리가 이제 이거의 미분 계수값이 0이 되는 것만 찾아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걔가 이제 극대값과 극소값을 어디서 갖는지 찾아줘야 되는 거니까 부호를 체크해 줘야겠죠.
근데 부호 자체는 얘는 항상 지수함수이기 때문에 항상 양수값을 갖는 형태가 될 거고요. 결국 부호의 결정을 주는 애는 얘네들이 될 거예요. 근데 얘네가 지금 a 값이 음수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어떤 함수가 되냐면은 2차 함수인데 위로 볼록인 요런 형태인 거야. A가 음수인 거니까. 그리고 지금 어느 점에서 만나? 0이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분의 2에서 만날 거야. 괜찮죠? 근데 얘네들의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니까 0에서는 무슨 값을 갖고요. 0에서는 극소값을 가질 거고 마이너스 a분의 2에서는 극대값을 갖겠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극소값도 구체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 F0은 얼만데요? F0은 0, 0 갖다 집어넣어주면 0이 될 거야. 마찬가지로 극대값은 f에다가 마이너스 a분의 2를 집어넣어 줄 건데 그렇게 되면요. 얘가 지금 a제곱분의 4 이렇게 이제 생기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2의 2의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이제 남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지금 이런 형태인 건데 그래프 이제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지금 x축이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y축이 주어졌었을 때 얘는 지금 0,0을 지나는 함수예요. 0,0을 지나는 함수가 될 거고 대충 한번 좀 그려보면은 0보다 작았을 땐 계속 감소하다가 0에서 무슨 값을 갖는다? 극소값을 갖게 될 거야. 그러다가 계속 계속 증가하다가 극대값을 갖다가 이제 여기서 지금 얼마죠? 얘가 지금 마이너스 a분의 2가 되는 형태겠죠. 그러다가 계속 계속 감소하는데 x값이 지금 얘가 양수인 부분에서 얘 항상 지금 양수입니다. 그쵸? 그래서 얘는 감소하긴 하는데 어디를 넘어가지 않아? X축에서 이제 음수 쪽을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점점 점점 감소할 거야. X축에 다가갈 거야. 네. 문제에서도 힌트 줬잖아요. X가 무한대로 갈 때 fx가 0으로 다가갈 거야 라고 이제 힌트도 줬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무슨 그래프다? 이 그래프가 y는 fx 그래프예요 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 극대값이 얼만데? 극대값 자체가 a의 제곱에 2제곱분의 4가 될 거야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fx 그래프가 이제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부등식을 한번 해석해 봐야겠지. 자, 부등식이 지금 어떻게 생겼어? 얘가 t보다 같거나 같은 거를 만족하는 x의 최대값을 우리가 gt라고 하고 싶은 거예요. 예시를 한번 들어보자고. 우리가 저게 뭔 말이야? 한번 해보지 뭐. 자, 그럼 이제 선생님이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저 상황이 도대체 무슨 상황이냐 봤더니, 그러니까 t값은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뭐 대충 여기 이제 t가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fx라는 함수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 t보다 지금 위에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어느 부분인 거야? 요런 부분이 되겠죠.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런 부분이 지금 우리가 원하는 그 상황이다. 아, 그러면 근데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것은 그거를 만족하는 x의 최대값인 거예요. 그쵸? 그럼 이제 이런 애들이 만족하는 것은 뭐 요 점을 쌤 이제 뭐 x1이라고 한다면 x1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에 있는 애들 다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만족하는 그 구간 자체는 뭐 x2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다? x3까지인 거니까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다 해당이 되는 거겠죠. 근데 그들 중에서도 우리가 어떤 애, 가장 큰 x값인 얘를 지금 이 G, 뭐 t1이라고 한다면은 gt1을 그런 애들을 지금 x3다 라고 지금 설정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또 볼까? 자, 다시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갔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제 우리가 원하는 구간 자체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지금 그려주고 이쪽은 요렇게 지금 그려질 거예요. 그쵸? 그럼 그때는 이제 어떻게 돼? 얘가 뭐 y1이라고 하고 얘가 지금 y2라고 하고 뭐 y3라고 한다면 그때는 이제 가장 큰 x값인 얘를 선택하게 되는 거겠죠. 아, 조금만 더 위로 올려볼까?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갔다라고 치더라도 사실은 요렇게 뭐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 만들어지는 모양 자체는 지금 방금과 했었던 상황이랑 유사합니다. 그쵸? 이 점부터 다 될 거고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더 위에 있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당할 거예요. 그쵸? 그럼 이때는 이제 뭐가 돼? 뭐 Z3라고 한다면 얘가 지금 우리가 선택되는 그 GT값인 거죠. 근데 이제 이걸 잘 봐야 돼요. t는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거야. 근데 그 연속적으로 올라갈수록 지금 우리가 선택되는 그 GT값 자체는 어떻게 돼? 점점 점점 작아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자, 어디까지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 어떻게 됐었을 때? 요렇게 됐었을 때. 즉, 이 극대값과 지금 y는 t라는 직선이 접했을 때를 한번 봅시다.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요. 그때는 이제 마찬가지로 여기가 지금 이렇게 남아서 이 점은 지금 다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 함수는요. 보면은 위에 있는 게 있어 없어? 지금 요거 딱 한 개, 이 극대점 딱 한 개 있죠. 그쵸? 그 점이 지금 뭐야? 그 점이 지금 2라고요. 아, 그럼 결국 얘보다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간다라는 상황을 좀 생각해 본다라고 한다면 그때는요. Fx가 위에 있는 게 이 부분밖에 없기 때문에 갑자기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그 x값은 가장 큰 값은 여기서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어? 어떻게 된다고? 우리가 저 끝에서부터 t가 점점 올라갈수록 선택되는 지금 gt값이 점점 작아지잖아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이런 애들을 지금 잘 이렇게 선택하고 오다가 이까지 쭉 잘 오다가 얘가 지금 만약에 t값이 조금만 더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그때 t값은 갑자기 점프해서 여기 발생하게 된다고.
찾았네요. GT라는 함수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T값이 뭐였었을 때를 기준으로 T값이 지금 그 마지노선 자체가 얘인 거죠. 극대값을 갖게 되는 요 상황이었었을 때를 지금 기준으로 갑자기 어떻게 된다고? 얘보다 커버리면은 갑자기 점프해서 GT 함수가 불연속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네. 그 위로 또 좀 더 올라가 볼까? 그 뒤로 좀 더 올라가 봤자 어차피 양수인 부분 여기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내리면은 얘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에서 가장 큰 값이 또 얘가 됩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여기서도 이제 계속 여기서부터 계속 또 얘네들 다 선택하게 되는, 연속적으로 그렇게 선택하게 되는 상황이라는 얘기인 거야. 그 얘기는 GT 함수가 연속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딱 한 개죠. 그러면 네, 불연속인 그 점은 바로 무슨 점이었구나? T가 뭐였었을 때다? 얘였을 때다. 근데 문제에서는 힌트를 뭐라 그랬어요? 이 T, 그 불연속인 그 T값이 언제래요? 2제곱분의 16이다라고 주고 있는 거죠. 네, 끝났네요. 그러면 이제 a제곱 값은 얼마인 거니까 얘는 4분의 1인 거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100a제곱은 얼마다? 얘는 25가 되겠구나 라는 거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사실은 이 문제 상황만 잘 해석을 한다라고 한다면 값은 그냥 이제 바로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의 이제 교훈과 포인트는 사실 뭐냐면요. 문제에서 어떤 t에 따라서 새로운 변수를 설정하고 그거에 따른 뭐 개수, 뭐 미분 불가능한 점 개수, 불연속인 개수, 어디서 불연속한다, 뭐 미분 가능점이 몇 개다 이런 식으로 설정할 때 새로운 함수, 뭐 이런 식으로 GT처럼 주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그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그 GT라는 함수가 뭔지를 명확하게 인식하셔야 돼요. 그래서 모르겠으면 한번 예시 들어보세요. 선생님처럼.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단계를 걸쳐가면서 이 함수를 이해하고 언제가 지금 최대가 될 것이냐, 그때 이제 최대값이 뭐 불연속이 되는 값이 언제냐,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조건에 맞게 해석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습은 좀 많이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다 이해했으리라 믿고 지금 바로 이제 복습하셔서 완벽하게 자기 것을 소화하시기 바랄게요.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후회 없는 하루 보내시기 바랄게요.